아침 여러분, 다크한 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주의 한겨울, 법원 앞에서 한 남자가 싸늘히 발견됩니다. 그의 손끝엔 지문이 사라져 있었고 그 흔적이 악몽의 시작이었죠. 천사로 불리던 여인은 신의 이름으로 살인을 감췄습니다. 그녀는 믿음을 빌려 사람을 죽였고 돈으로 구원을 샀습니다. 지문은 신분이 되었고 신앙은 도구가 되었죠. 이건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인간이 신을 흉내내며 무너진 기록입니다. 제주 천사의 탈을 쓴 살인극, 잊지 말아야 할 사건이겠죠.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래 풀버전에서 아범이 직접 들려드려요. 작은 댓글, 구독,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